저는 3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어요. 남자친구와는 회사에서 가깝게 지내다가 만나게 되었고, 제가 평소에 남들에게 연애 소식을 퍼뜨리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기도 했고, 혹시나 회사에서도 이상하게 소문나면 서로 곤란해지기 때문에 일단은 비밀 연애로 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여기저기 소문내고 티내며 하는 연애를 추구하는 편이라 제가 아무리 말해도 계속 티나는 행동을 하더라고요. 회사에서 회식할 때는 늘 높은 직급 사람들이 가운데에 앉고 저와 같은 대리 사원들은 끝자리에 앉았는데 남자친구는 과장임에도 불구하고 늘 제 옆자리에 앉고 다른 상사들이 저한테 심부름 시키려고 할 때도 자기가 나서서 하고 제가 술 마시려면 맨날 막아요. 그런 남자친구의 행동 때문에 회사에서도 저와 남자친구가 사귄다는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한테
회식 자리에서도 굳이 내 옆자리에 앉고 술도 나만 못 마시게 단속하고 평소에 심부름도 내가 하려고 하면 자꾸 나서니까 자기랑 나랑 사귄다고 소문났어. 나는 아직 사람들한테 연애 공개할 준비가 안 되었고 뒤에서 수군거리는 것도 듣고 싶지 않으니까 티나게 행동하지 말아줘.
라고 다시 얘기했어요. 제 말을 듣고 한동안은 잠잠하던 남자친구가 제가 보는 드라마를 같이 보더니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한테 하는 행동을 회사에서도 했어요. 얼마 전에 오랜만에 회사 사람들이랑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제가 새로 산 구두를 신다가 넘어져서 발목을 삔 적이 있었어요. 그때 남자친구가 되게 놀란 목소리로 라고 제 이름을 부르더니 회사 사람들 다 보는 길거리에서 저를 안고 택시 잡아서 병원에 데리고 갔어요.
가명아.
제가 다쳤다는 것에 놀라고 걱정하는 마음인 것은 너무나 고맙지만 굳이 안고 들어서 데리고 가야 하는 건 아니지 않나요? 저는 그 당시에 고마운 마음보다 창피한 마음이 더 컸어요. 이런 마음이 든 것은 남자친구한테 너무 미안하지만 남자친구는 그 행동이 제가 드라마 볼 때 나온 행동이라 제가 설레할 줄 알았다고 말하는데
그건 드라마라서 설레는 거야.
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회사에는 이미 저랑 남자친구랑 사귄다고 소문이 나버렸어요. 다른 분들은 남자친구가 길거리에서 회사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남자친구가 안아들고 택시 잡아서 병원 데려가면 설레나요? 저는 제 성격 탓에 부끄럽기도 하고 남자친구한테 미안하기도 하네요.